시작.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이렇게 또 어, 제가
할 때 이때 그 안녕하세요. 아니 입이 왜 이렇게?
야, 야, 현숙 선생님이 왜 나와? 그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시작이 시작이 안 좋고.
부담 갖지 마요, 부담.
아, 제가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 제이티비씨 아는형님
완전 오랜만이다.
와우.
비하인드 대기실 캠으로 또 이렇게 찾아뵙는데요.
예?
네.
형친소의 진행을 맡게 된 세븐틴의 승관입니다.
와우.
오늘 저희 세븐틴이 또다시 아, 완전체로 아는 형님의 전학을 왔습니다.
Wow. Yes, yes.
자, 저희 멤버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자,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세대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어, 두 번째인데 또 기분이 또 남다를 것 같은데. 남다르진 않죠?
아니요, 그냥 기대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멤버들이 어, 저번보다는 확실히 긴장이 어, 줄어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으로 지금 저도 대기실 그 캠을 찍고 있는데 제가 제일 긴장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바로 스피드하게 오늘은 뭐 인터뷰 많이 안 하고 게임을 갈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어, 게임 좋죠.
요즘 그 이어마라는 그 게임이 있어요.
음.
그래서 보컬팀, 퍼포먼스팀, 힙합팀으로 어, 이어마를 게임을 할 건데요.
네.
단어는 그냥 세븐틴에 관련된 단어예요.
어.
그렇죠. 그리고 꼭 네 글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어. 어, 몇 글자까지?
그거까지는 골라요.
열여섯 글자도 가능해요.
네.
그건 비밀이죠. 네.
어.
자, 그러면은 자, 제일 못한 팀이 못한 팀이 무반주로 신곡 댄스와 함께 칠십 초 피알 타임을.
기대된다. 재밌겠다. 칠십 초요?
네.
칠십 초. 굉장히 굉장히 기네요.
굉장히 일 분 그렇죠.
굉장히
시작. 지금 날
찾아가고 있어.
세븐틴의 땡.
아주 나이스. 어, 뭐예요?
이게 뭐야?
세븐틴의 어느 자, 디에잇 Shining
어느 멋진 날이지. 다이아몬드.
Ideal 오.
컷.
아.
이렇게 해서 퍼포먼스 팀은 디노만.
아주 나이스. 세븐틴 울고 싶지 않아서 막 호흡
세븐틴의 머릿속에
여러 가지가 데뷔 때부터 곡들이 다 세븐틴의 하나 정말 넓다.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 진짜 많다.
이너.
아!
주 나이스.
땡.
왜?
왜 아주 나이스 맞잖아.
아예 아예 아예. 잠깐만, 답이 아낀다는 거 알아.
아닙니다.
아예 아예.
아닙니다.
아예도 있고 근데.
세미콜론 세미콜론 수록곡입니다.
어?
러브?
아, 러브?
야, 우리 곡이잖아.
와, 대박.
아, 주 나이스 되잖아요. 근데.
아주 나이스
되잖아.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정답이 네?
그러면 여기서
부 부젤라.
레옥잠이었습니다.
레옥장 뭐야?
레옥장. 아니 레옥장이었어.
기운의 아니야, 기운의 넌?
맞습니다. 슈아 씨의 억울한 점 충분히 이해하겠고요.
너무 억울해.
자, 그러면은
그래서 대본 별로 안 갈 거야 이제.
그렇지 그렇지.
어.
원래 대본에 안 가고 있었어 지금.
자, 그러면은 슈아 씨 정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아,
뭐든 다 되는 거지?
아, 그러면은
뭐든 말만 되면 돼.
애매한 건 너가 내지 마.
그러면 진티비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래.
어, 그냥 그냥 이대로 가자.
그래.
맞아.
그럼 나는
지금 내가 진행하고 있는데 조슈아가 제일 감동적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말이 안 됐어 근데 솔직히.
자, 자 대본은 제가 쓴 게 아니에요.
알겠어.
Come on!
그래서 자, 도겸 씨, 캐럿
랜드.
호랑이의 독 정답!
시선. Fear. Fear 뭐야?
나 독가스 생각나는
Fear이 뭐야?
알아 알아 아는데.
독가스. 독가스. 독가스 생각났어.
독가스.
자,
오케이.
우리 힙합팀이에요?
어, 힙합팀 가시죠.
자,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정. 글자 수 제한 없다. 독을 제거하기 위해서.
네. 어.
네, 맞습니다. 자, 원우 씨 갈게요. 세미,
콜론.
오 쉽다 쉽다.
민규 씨.
세미 프로인 줄 알았나.
세미
알겠습니다. 민규 씨.
네.
자, 가겠습니다. 유맥. 땡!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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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왜 웃기려고 해?
아니 두 개 몰라.
웃기려고 하기 너무
You make, you make me happy 막 이러면 돼?
아니
아니, 이거 관련된 걸로요. 몇 번 말씀드려요.
관련된 걸로요.
You make my day랑 you make my A만 you make 에스쿱스야.
자. 자, 버논 씨, left hand.
Right.
오케이.
찬반 뭐야?
버논
찬이의 반만 따라하면 토익 점수가 토익 토익 합격은 물론이다.
아, 물론이다.
우와!
맞아 맞아.
우와! 역시 쿱스 형이 세븐틴 리더인 이유가 있네요.
찬이 찬이가 뭐 열심히 해서?
근데 찬이가 찬이 반 따라간다고. 찬이 그
열정 열정 반만 따라가면
이게 사실 이, 이 이어 말하기 게임에서 제일 어려운 그 문제였는데
난, 난, 난 에스쿱스 별명 중 하나인 줄 알았네.
한마디로.
한 소절 불러드릴까요? 오, 육, 칠, 팔, 홈런!
홈런!
저
멀리 담자 남자 다시 홈런! 홈런!
다다다다 뛰쳐나와라 베이비. 아, 네, 저희가 굉장히 또 에너지 넘치는 그 <laughs> 제가 또 에너지 넘치는 어, 노래 많이 부른데 에너지 넘치는 노래 나왔어요.
네.
그래서 어, 아는 형님에서도 오늘 재밌게 놀다 갈 테니까요. 이번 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저희 세븐틴이 출연하는 아는형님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방사수! 홈런!
본방사수.
홈런.